아니, 그러니까 어제 음식물 쓰레기 버리라니까.
출발할 때 버리려고 그랬지.
아, 그럼 까먹지 말고 버려야지. 이걸 여기까지 가지고 오면 어쩌라고.
아니, 자기가 가스레인지 열고 왔잖아. 그래서 그거 잠다가 까먹었어.
언제까지 가지고 다닐 거야?
그렇다고 여기다 버릴까?
그러니까 왜 이걸 가지고 탔냐고.
올 추석엔 소중한 우리 가족을 위해
네?
와, 장모님 진짜 잘 먹을게요. 제가 한 잔 올리겠습니다. 예, 한 잔 하겠습니다. 예. 와,
매일매일 요리를 못해. 진짜 너무 맛있어요.
장모님 나의 사칭을 받아라.
다음엔 꼭 찾아뵙고 인사드릴게.
올 추석은 만남보단 비대면으로,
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, 장모님.
자기, 나온다, 나온다.
어이씨. 근데 자기야, 사람은 대체 왜 저러고 있는 거야?
몰라. 4인 이상 집합금지 지킨다고 저 난리야.
올 추석은 못 말리도록 안전하게.